자, 지금부터는 이제 불연속 함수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불연속 함수를 볼 때는 이 문제의 주 목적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식정리가 아니고 사실은 그래프 해석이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셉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기본형, 하나는 심화형, 바로 두 함수의 곱으로 갈라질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불연속 함수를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컨셉은 세 가지가 있는데 뭐냐? 그러면 첫 번째예요. 상대방이 그래프를 준다면 이게 되겠죠. 자, 근데 그 얘기하기 전에 먼저 더 노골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건 만약에 불연속 함수인지 연속 함수인지 어떻게 알아? 라고 물어본다면 상대방 지문에서 이렇게 A-라는 지문이 있는가, 그리고 또는 limit x가 표현 중에서 문제 안에 A 플러스라는 표현이 있는가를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A 플러스나 A 마이너스가 있다? 아, 이것은 바로 불연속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 풀이하는 컨셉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상대방이 그래프를 주고 함수의 식을 주지 않을 때 이게 되는 거예요. 이때는 중요한 건 식 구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앞에 설명했다시피 불연속 함수는 어차피 좌극한과 함수값과 우극한 이 세 개가 삼위일체하는 컨셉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따로 풀겠다. 그럼 좌극한이 뭔지 함수값이 뭔지 그리고 우극한이 뭔지를 구분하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건 철저하게 그래프 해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만약에 이렇게 A를 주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감마야 이런 식으로 던져줄 거예요. 그리고 학생들이 질문하는 것은 이 A-일 때 fx와 그 다음에 fa와 그 다음에 A 플러스일 때 이 우극한을 구분할 수 있는가 라고 묻고 싶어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읽어주세요. 만약에 A보다 작은 쪽에서 온다 라고 하면 함수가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디로 최종 목적지가 가니? 그러면 알파다. 그리고 함수값은 누구야? 라고 하면 바로 베타라는 값. 그리고 A보다 큰 쪽에서 온다면 그때의 Y가 어딜 따라가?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다 감마라고 표시한다면 이것은 바로 감마구나. 그래서 이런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에 대한 내용을 비교할 수 있겠는가? 라고 주는 점수 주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나오면 실수하지 말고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나는 그래프를 안 주고 식을 줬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식을 줬네. 이럴 때는 간단합니다. 이때는 그래프를 구하지 마세요. 그래프 구하지 마시고요. 단순하게 식정리를 통한 극한값 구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말할 때 fx라는 게 있어. 그러면 현재 이렇게 x가 a보다 작아. 여기 이렇게 a보다 같거나 커. 이렇게 식을 줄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가 gx입니까? 여기가 hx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현재 대신에 여기서는 연속이 안 되도록 설정을 해줄 거야. 그때 학생들에게 물어보는 건 a-의 fx를 구해라. 혹은 limit x가 a 플러스일 때 fx를 구해라 라고 설명해 줄 거야. 이때는 우리가 a-일 때는 뭘 따라가면 되죠? 라고 했더니 a-면 a보다 작으니까 이 gx를 따라가면 되잖아 라고 해서 식 정리를 해주시고, 여기서는 큽니다 라고 설명해 준다면 이때는 크기 때문에 큰 쪽에 해당하는 함수를 통해서 각각 구하겠다라는 메시지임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나 그래프도 안 줄 거고 식도 안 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프와 식 중 하나 줘야 되는데 둘 다 안 주겠대. 아니 그러면 이건 뭐야 하면 상대방은 바로 문장을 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뭐뭐뭐뭐를 ft라 하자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바로 이 문장을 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보자마자 첫 번째 뭘 해야겠어요? ft의 함수식을 구하세요. Ft의 함수식 구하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ft의 그래프를 그리세요. Ft의 그래프 그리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좌극한하고 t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a-일 때 ft 혹은 limit t가 a 플러스일 때 ft를 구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이 떴을 때는 우리가 해야 될 과정은 바로 요 과정을 꼭 신경 써달라. 자, 이것을 하나의 루틴으로 해서 항상 이걸 습관화해서 만들어주고 난 후 문제를 접근하는 생각을 가져주시면 어떠한 문제도 예외 없이 다 풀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우의 수가 총 몇 가지야 하면은 이렇게 세 가지. 그래프를 줬는데 식을 주지 않는다. 두 번째, 그래프를 안 줬는데 식을 줬다. 세 번째, 그래프와 식을 둘 다 주지 않겠다. 그러면 나는 당신에게 이런 문장을 줄 거다라는 것을 알고 문제를 각각에 맞춰서 풀어주는 습관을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매핑 반드시 꼭 기록에 남겨주시고 그에 따라서 우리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낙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가볍게 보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0-일 때 fx와 limit x가 1 플러스에서의 fx 값을 더해달라 설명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좌극한과 우극한 값 구분할 줄 알아? 라고 질문하는 거지. 자, 봤더니 하나는 0 마이너스야. 그럼 0에서 왼쪽에서 오네. 따라간다. 그럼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2로 간다 설명하시면 되겠고, 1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1보다 큰 쪽에서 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 값은 1 나온다. 그러면 더해준다면 이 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는 문제가 수포자 학생들도 점수 따야 되니까 이런 문제 줄게 라고 하는 겁니다. 대신에 이런 것은 기본 우리가 알고 있는 고2 때 공부했던 개념서에는 없어요. 왜냐? 거기선 연속함수만 다루니까. 하지만 실제 수능에서는 연속 반, 불연속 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연속 문제는 어떻게 출제되는지도 알고 있어야겠어요. 다음 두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로 갈 때 fx와 limit x가 2로 갈 때의 fx. 즉 이 얘기는 뭐야? 벌써 알려주죠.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 이것을 암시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문제로 한번 가보죠. 그림으로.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1의 좌극한. 그러면 어디로 간다? 3으로 갈 거야. 2로 갈 거야 라고 한다면 양쪽에서 둘 다 어디로 간다? 1로 갈 거야. 그러면 현재 이 값은 3이요. 이 값은 1이기 때문에 더해준다면 정답은 4다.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죠. 그래서 아주 쉬운 문제니까 절대 틀리지 말고 빠르게 맞춰줄 수 있어야겠어요. 자, 한 번 더 가봅시다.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현재 fx와 그 다음에 limit x가 2 마이너스일 때 fx의 합을 구해달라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면 0 플러스면 0보다 큰 쪽에서 왔을 때 어디로 가? 하면은 바로 2로 간다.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2 마이너스면 2의 왼쪽에서 오기 때문에 따라간다면 나는 0으로 갈 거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2 플러스 0의 정답은 2다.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값을 구했다면 이제 네 번째 문제는 내가 그래프를 왜 줄까? 이게 되는 거예요. 차라리 나는 그냥 그래프 안 주고 극한값 줄게. 2 마이너스하고 2 플러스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야? 연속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x가 2에서 연속이라는 건 2보다 작을 때와 2일 때와 2보다 클 때가 같을 거란 얘기고, 그 중에서 좌극한의 값은 a 플러스 2고 여기는 3a 마이너스 2다. 난 여기도 몰라. 하지만 이 세 개는 같아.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a 플러스 2가 3a 마이너스 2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a 플러스 2가. 그러면 넘겨주시면 얼마 나옵니까? 바로 2a가 4. 그러면 a가 2. A가 2를 넣어주면 요 값은 4. 아, 그럼 함수 값은 4구나. 그래서 a 플러스 f2는 뭐야? 라고 한다면 f의 2가 얼마야? 라고 한다면 이 값은 2고 얘가 바로 4. 그래서 2 플러스 4는 6이다. 이렇게 간결하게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념만 정확히 아시면 여기는 진짜 여러분들의 표현대로 하면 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틀리면 안 되겠고 반드시 맞춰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조금 레벨을 좀 올려볼까? 라고 설명했어요. X가 0보다 작을 때는요, 이걸 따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크면요, 이걸 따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x의 관계식을 줄 거야. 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이게 fx가 주인공이야, gx가 주인공이야 라고 하는데 둘 다 함수 fx, gx 설명했어. 그럼 식은 안 줄 거야. 그러니까 fx, gx의 식은 안 줄 거야. 하지만 식이 있다는 건 식을 이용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면 fx가 중요한 건 이거예요. Fx가 x는 0에서 연속이다 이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첫 번째 정리해줘. 이렇게 되는 거야. X가 0보다 작을 때 0보다 클 때를 구분하는데 누가 주인공이야? 라고 한다면 fx가 주인공이야. 그쵸? 그리고 또 하나가 뭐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0-와 0 플러스 때 gx가 차가 얼마 나왔다? 6이 나왔어. 근데 중요한 건 나는 f0을 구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gx를 구하는 게 아니고 fx를 가져와 이 뜻인 거예요. 그러면 gx를 통해서 fx가 등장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이 과정은 gx는으로 정리해 주세요. 이 둘 다 gx는으로 정리해 달라. 그러면 gx만 남겨주고 넘겨준다면 여기는 x제곱 더하기 4 마이너스 fx다 설명할 수 있고 밑에 있는 식은 이 마이너스 gx를 우변 넘겨주고 얘를 땡겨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현재 이 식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현재 넘겨주면 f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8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야. Gx를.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 만든 후 상대방이 말하는 게 뭐야? 두 번째는 limit x가 0 마이너스일 때 gx가 마이너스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gx가 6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 누가 등장해라? 바로 fx가 등장해라. 이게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x제곱 더하기 4 마이너스 fx 적어줘. 여기 있는 gx 대신에 0보다 크니까 바로 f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8을 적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gx를 통해서 누가? Fx가 등장해라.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얘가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0을 넣어주는 순간 4 마이너스 limit x가 0 마이너스일 때의 fx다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간다면 마이너스 limit x가 0 플러스에서 결국 fx야 설명해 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그 다음에 0을 넣어준다면 얼마 되겠어요? 8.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워지고 여기는 8이구나. 얘가 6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뭐라고 했어요? 세 번째가 fx가 x는 0에서 연속이야 라고 설명했기 때문에 0보다 작을 때와 0일 때와 0보다 클 때가 다 일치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x가 0 마이너스일 때의 fx, 그 다음에 f0, limit x가 0 플러스에서의 fx가 모두 같습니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 이거 알파라고 봐주면 얘도 알파고 얘도 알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도 뭐가 된다? 알파고 알파겠구나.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뭐야? 마이너스 2알파. 그러면 정리하는 순간에 마이너스 2알파 넘겨주면 2알파. 여기는 8 더하기 4니까 12. 땡겨오시면 6이다. 그럼 알파는 얼마 나온다? 3이다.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이 값들이 전부 다 3일 거야. 그러면 F0의 값이 뭐냐? F0이라는 건 결국 알파고 그 값은 3이다 라고 설명을 맞춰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원하는 게 그래프면 그래프, 식이면 식 맞춰줄 수 있어야 되고, 지금 보다시피 함수의 종류가 두 종류 이상이 떴을 때는 누가 주인공이고 누가 구하는 값일까? 누가 주인공이고 누가 조연인지를 알 수 있어야 돼요. 항상 명심할 것은 우리가 구하는 값, F0을 구해라 라고 하면 fx가 주인공인 거고 gx를 구해라 라고 하면 gx가 주인공인 거야. 그러면 fx를 통해서 gx를 구할 수 있다. 우리가 배웠던 함수에 대한 포함관계를 정확하게 공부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잊지 않고 공부해 주세요. 자, 한 문제만 더 가보죠. 현재 6번인데 6번에서는 무슨 문제를 냈어? 라고 했더니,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한다는 이제 문장 컨셉까지 한번 보자는 얘기야. 6번 문제 보니까 y는 x 플러스 t가 y는 x제곱과 만났대요. Y는 x제곱과 y는 x 플러스 t가 만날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줄게. 됐죠? 자, 그랬을 때 상대방이 알려주는 것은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x제곱과 만난 점 중 A가 아닌 점을 C라고 하고 B에서 AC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문제에서 주는 것은 limit t가 0 플러스일 때 현재 t분의 AH 마이너스 CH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 문제의 결과는 간단하지 않을까요? 요 식의 값을 구하고 싶습니까? 예, 그러면 AH의 선분의 길이와 둘, CH의 선분의 길이를 각각 가져오세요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것에 대한 값을 가져와. 그리고 식 넣어서 계산하면 끝! 이 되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그러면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A부터 한번 구해볼게. 그럼 A가 뭔데? 하면은 살짝 첫 번째, x제곱은 x 플러스 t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t는 0이다. 그러면 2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주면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4t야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x는 하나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4t가 나올 거고 하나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t가 나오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살짝 봤더니 어디가 바로 요 점이 되겠죠. 현재 이 지점은 기본적으로 a가 얼마다? 2분의 1 플러스 루트에 1 플러스 4t야 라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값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아, 여기 기본적으로 b라는 것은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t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일단 설명을 해놓는 거야. 그러면 상대방이 묻는 것은 AH하고 CH라는 값의 길이를 가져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무슨 함수야? 2차 함수야. 2차 함수는 무슨 함수야? 대칭 함수야. 아, 대칭 함수기 때문에 꼭지점이 x equal 0이라면 여기가 이렇게 된다면 요 C라는 값도 내가 구할 수 있구나. 2분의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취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에 1 플러스 4t 콤마 네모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C, 현재 보면 AH하고 CH니까 요 값을 가져오세요. 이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결국엔 <coughs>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야, 그게 아니고 현재 나는 B를 구하는 게 아니야. 다시 한번 AH 빼기 CH야. 그러면 나는 현재 여기서 말하는 이 H라는 값이 뭔데? 라고 하면 여기가 2분의 1 빼기 루트에 1 플러스 4t잖아. 이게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나는 y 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x 값의 차이를 가지고 구하라는 얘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요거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되죠. 그러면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4t에서 빼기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t를 빼겠다. 그럼 빼주면 어떻게 돼요? 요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1 사라지고 2분의 2의 루트의 1 플러스 4t잖아. 그러면 이거 얼마야? 아, 이거 4t 플러스 1이네 라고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X좌표를 싹 구하면 결국 AH하고 CH 값을 그냥 구할 수 있네. 그러면 살짝 또 한번 지워주고 요번엔 CH 한번 구해볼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란 얘기야. 그러면 거기는 2분의 1 빼기 루트의 1 플러스 4t에서 빼기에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t를 해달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전부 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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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루트와 루트가 사라질 거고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면 이 값은 바로 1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여기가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 걸 따라가 보니까 AH라는 것은 루트의 4t 플러스 1, 여기는 바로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 구했죠? 그러면 두 번째, limit t가 0 플러스일 때 t분의 루트의 4t 플러스 1, 거기서 1을 빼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T 대신 0 넣었더니 0분의 0꼴. 아, 그러면 여기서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역유리화의 과정으로 문제를 풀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역유리화 과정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구나. 그렇다면 현재 이 과정에서 t가 0 플러스일 때 결국에는 0 넣어서 0 되는 이 t를 지우는 게 목적이야. 그러면 루트의 4t 플러스 1 플러스 1, 여기는 4t 플러스 1에서 1을 뺀다. 그러면 지워주면 4t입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t끼리 약분했죠. 그 다음에 0을 넣어주시면은 분자는 4, 0 넣어주시면 지워지고 루트 1은 1이니까 2분의 4인 정답은 2다. 이렇게 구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뭘까? 그러면 저 값을 구하려면 내가 뭘 해야 될까? 특히나 문제에서 AH와 CH이기 때문에 여기는 굳이 Y값을 안 구하고 X값을 구해서 X값의 차만 가지고 문제를 풀자. 특히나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가 뜨면 다항함수는 뭐다? 대칭함수라는 것의 성질을 써야 한다는 걸 절대 잊지 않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한번 영상을 설명해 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